자, 오늘 경기 KCC의 스타팅 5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최준용 선수의 집으로 온 SK입니다. 그런 SK를 상대하는 최준용 선수와 함께 정창영, 라건아, 송교창, 이근휘 선수가 가장 먼저 나옵니다. 아하. 자, 공 살아있고 최준용이 쏩니다. 석점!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스핀 이후에 최준용 선수 점퍼 and one.
와!
축구로 치면 약간 티키타카의 느낌이었어요. Elbow jumper 최준용 bank shot 득점. 원이 뒤쪽 활용합니다. 김선형 hesitation move deflection 수비 성공. KCC 빠르게 앞쪽으로 존슨 존슨 다가갑니다. 속공 득점.
선수들의 피로도는 상당할 겁니다. 지금 부상을 좀 조심할 시기예요.
그렇죠. 스핀 잘라 들어갑니다. 송교창 인사이드 득점. 최준용 흔들면서 오른쪽 파고듭니다. 스핀 그리고 fadeaway 최준용. 코너 최부경 열려있습니다. 석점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최준용. 그리고 빠르게 앞쪽으로 존슨 behind back 드리블 showtime. 자, spin move 그리고 점퍼 안 들어갔습니다. 네.
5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자유투 2구 득점. Shot clock 5초 안쪽 최준용 과감하게 파고듭니다. 지금은 반칙.
네, 경기가 끝나고 보면 이 자유투 한 개가 엄청 중요합니다.
자유투 2구 득점. 송교창 쏩니다. 석점 짧았어요. 그리고 리바운드 송창용. 시간을 보냅니다. SK. 반대편 deflection.
아!
오! 남은 시간 2초 1초 쏩니다. 안 들어갔어요. 최종 스코어 77대 74. 자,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SK가 9연승을 질주합니다.